Minimum spanning tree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inimum spanning tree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떤 그래프가 주어졌는데 그 그래프의 모든 vertex를 최소 edge의 weight로 연결한 그래프를 바로 그 그래프의 minimum spanning tree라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바로 이런 건데요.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프가 뭐냐면은 미국의 이제 주요 도시의 공항이에요. 그래서 SFO는 샌프란시스코, LAX는 뭐 LA 공항이고, 뭐 JFK는 뉴욕에 있는 공항이고 이렇게 있는데 각 공항 간에 이런 이제 비행 항로가 있는 거예요. 비행 항로가 있는데 여기 주어진 숫자가 뭐냐면은 그 비행 거리예요. 그러면 각 도시를 모두 다 연결을 하면서 최소 비행 그 거리만 갖도록 그런 비행편만 남기려고 그래요. 사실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JFK까지 가는 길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시카고 오헤어 공항을 거쳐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또는 샌프란시스코에서 DFW, 이게 달라스 공항이죠. 달라스 공항을 거쳐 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사실 그거는 예산 낭비일 수가 있어요. 이런 비행편들을 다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minimum spanning tree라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져 있을 때 모든 vertex들이 다 연결은 되지만 어떠한 이런 weight 값, 그 최소 비용만 남겨두고 그러니까 연결성은 그대로 놔두면서 그래프를 만드는 것을 바로 minimum spanning tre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응용은 이 minimum spanning tree가 사용되는 분야는 이런 거예요. 최소 비용으로 모든 도시의 도로를 연결하거나 또는 뭐 비행 경로를 연결하는 거 또는 최소 비용으로 뭐 통신망을 연결하는 그런 거를 만들 때 우리가 minimum spanning tree라는 걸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minimum spanning tree를 찾아내는 알고리즘은 그 크루스칼이라는 사람이 1957년에 뭐 굉장히 옛날에 개발된 알고리즘이죠. 근데 뭐 지금도 여전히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은 뭐 간단해요. 가장 작은 weight를 갖는 엣지를 추가하면서 모든 vertex가 연결된 때까지 반복을 하면 돼요. 근데 단 사이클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는 조금 이따 예를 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이 크루스칼 알고리즘의 예를 한번 들어서 해봅시다. 요런 이제 비행 경로가 쫙 있다고 했을 때 이 그래프는 사실 굉장히 그 redundancy가 많아요. 사이클도 굉장히 많고 예를 들어서 샌프란시스코 시작해서 오헤어를 거쳐서 JFK를 거쳐서 달라스 공항을 거쳐서 샌프란으로 다시 돌아오는 요런 이제 사이클들이 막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없이 모든 것을 이제 연결하되 근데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발해서 어디든 또 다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런 경로는 다 남겨둬야 됩니다. 그걸 찾는 걸 이제 크루스칼 알고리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알고리즘의 이제 핵심은 뭐냐면 가장 작은 weight를 갖는 엣지만 계속해서 이제 더해가는 건데 여기서 제일 작은 엣지를 갖는 게 누구냐면은 여기 JFK에서 PVD, 이게 어딘지 모르겠는데 두 개 뭐 144 마일이겠죠. 이 정도 되는 요거를 이제 더하고요. 일단 요거는 이제 그 minimum spanning tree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짧은 거리는 그 JFK에서 BWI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여기도 어딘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는 이제 물론 이제 두 개를 이제 연결을 했죠. 그 다음 작은 거는 187이니까 이제 BOS, 이건 당연히 이제 보스턴 공항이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짧은 건 누구냐면은 바로 이제 이쪽으로 건너뛰어서 샌프란시스코에서 LA 공항 가는 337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621, 621이니까 오헤어 공항, 시카고 오헤어 공항까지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죠. 621 더했는데 그 다음에 740을 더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보면 이 오헤어 공항에서 JFK까지 가는 공항은 BWI를 거쳐서 갈 수 있는 길이 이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요 740 갖는 길을 만드는 거는 어떻게 보면 예산 낭비라는 거예요. 이미 갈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길을 만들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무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달라스까지, 그 시카고에서 달라스까지 802마일 요거는 이제 갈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길을 뚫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짧은 거리는 그 오헤어에서 PVD인데 이거는 이미 또 갈 수 있는 길이 있죠. 예를 들어서 BWI를 거쳐서 JFK를 거쳐서 이렇게 가면 되니까 이건 예산 낭비니까 빼버리고 그 다음에 보스턴까지 가는 것도 예산 낭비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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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니까. 그 다음은 뭐였습니까? 그 다음 뭐가 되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애미 공항 같은데요. MIA, 마이애미 공항까지 946, 여기는 갈 길이 없으니까 더해주고 그 다음에 요 길을 더하려고 했는데 JFK에서 이렇게 direct로 가는 거 했는데 JFK에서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아니라 여기 달라스에서 마이애미까지 direct로 가려고 했는데 사실은 갈 수 있는 길이 있죠. 그래서 오헤어를 거쳐서 BWI를 거쳐서 MIA로 마이애미로 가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LA에서 달라스 공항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minimum spanning tree가 완성이 된 거예요. Minimum spanning tree가 완성이 됐다는 건 어떻게 하냐면 이 더해진 엣지의 개수가 vertex 개수보다 하나 작으면, 지금 보세요. 여기 지금 vertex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죠. 아홉 개가 있으니까 얘네를 잇는 최소 엣지의 개수는 두 개의 vertex를 잇는 최소의 엣지 개수는 한 개잖아요. 세 개의 vertex를 잇는 최소의 엣지 개수는 두 개, 즉 vertex 개수보다 하나가 더 적으니까 지금 총 9개니까 8개의 엣지가 있으면 minimum spanning tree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vertex 개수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 vertex 개수 빼기 1만큼의 엣지를 더하면은 이 minimum spanning tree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